이렇게 이제 이월이 넘어가고 또 입춘이 지나가고 이제 날씨가 조금씩 풀려지는 것 같죠. 그래도 뭐 일기예보를 듣다 보면은 풀려지는 말, 날씨만큼 또 이렇게 뭐 미세먼지가 또 이렇게 또 엄습한다 그래서 또 걱정이 또 앞서긴 합니다. 길에서 이렇게 나가 다니다 보면은 프랭카드에 그런 게 붙어 있더라고요. 예, 오늘은 너무나 날씨가 안 좋으니까 케이에프 뭐 구십인가요? 뭐 그 이상은 꼭 쓰십시오. 이렇게 프랭카드가 붙어 있더라고요. 비록 미세먼지가 우리들에게 다가와도 여전히 예배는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매주 드리는 예배지만 우리가 열 시 반에 시작하면서 가정과 교회에서 항상 영과 진리로 준비된 마음으로 예배에 임하시는 우리 모든 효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에 예배의 시간이 우리들에게 헛된 시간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전에서 예배드리는 분들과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우리의 성도들이 성령 안에서 그 금사슬로 엮어지고 함께 얼굴을 보지 못하지만 언제나 기도 안에서 한 공동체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귀한 복음의 일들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나눠 갖는 은혜의 시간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내일도 우리가 열 시 반에 만납니다. 찬양과 기도와 말씀, 그리고 이를 통하여서 세상을 향해서 머리를 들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뜨거운 역사를 내일 열 시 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함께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